NIS 요원으로 정의감 넘치는 인물입니다. 자신과 같은 신념을 갖고 있던 첫사랑 김본이 3년 전 자취를 감춘 후 임무 수행과 함께 그를 찾고 있는 거죠. 자, 왼쪽부터 몸을 살짝 틀어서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자, 기어코 김본을 찾아냈지만 그의 옆에 붙어있는 이상한 여자를 마주하게 된다고 하네요. 아, 이 쇼컷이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 없어요. 예, 너무나 예쁩니다. 네. 자, 오른쪽 끝까지 좀 몸을 틀어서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취재진 여러분들이 자리를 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소나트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의 사랑에 또 보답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우리 임세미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자, 다음은요, 진용태 역할의 손호준 씨를 무대 위로 모십니다. 네, 진용태 역할의 손호준 씨는요, 전직 사기꾼으로 본명은 정인수고요. 양심도 죄의식도 없는 뻔뻔한 인물의 진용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역시 왼쪽부터 몸을 틀어 살짝 바라봐 주시고요. 어떤 배우에 의해 법적으로 죽은 사람이 됐고요. 새 이름, 새 얼굴, 새 회사의 대표 자리에 앉아 은밀하고 불법적인 일을 시작하게 됐다고 합니다. 언제나 사익과 안녕에 따라 입장을 바꾸고 타인에게는 무관심하던 그가 단 한 번의 선심으로 고혜린을 회사에 들이게 된다고 하죠. 과연 이 고혜린을 회사에 들이게 되면서 어떤 일을 펼쳐나가게 될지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른쪽 끝까지 살짝 바라봐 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 취재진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을 해주셔서요. 네, 가운데 다시 한번 좀 멀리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아, 너무나 멋집니다. 오늘 더욱더 좀, 예, 멋져 보입니다. 진용태 역할의 손호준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다음은 고혜린 역의 정인선 씨를 소개합니다. 네, 정인선 씨 무대 위로 올라주십시오. 네, 극중 고혜린은요, 꿈도 경제활동도 포기한 채 쌍둥이 남매 육아에 올인하고 있는 평범한 경력단절 아줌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어느 날 자신을 잉여 취급하던 남편이 심장마비로 죽게 되고요. 당장 두 아이와 함께 살아갈 길이 막막해 슬퍼할 겨를도 없이 취업에 뛰어들게 된다고 하죠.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그녀가 일을 하러 나간 동안 아이들을 돌볼 사람이 없어 눈앞이 깜깜하던 와중 그녀의 앞에 미스터리한 앞집 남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과연 그 이후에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 네, 오늘 정말 가을가을하네요. 네, 네, 아, 아름답습니다. 네, 우리 고혜린 역할의 정인선 씨였습니다. 네, 오른쪽 끝까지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오른쪽에도 취재진 여러분들이 좀 계시네요. 네. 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네.
아, 제가 목이 바짝바짝 탑니다. 네, 드디어 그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 심기일전해요. 마지막으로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김본 역의 소지섭 씨를 소개합니다. 네, 많이 흥분이 되는데요. 우리 소지섭 씨 무대로 오십니다. 네. 자, 김본 역할은요, 전직 NIS 블랙 요원으로 3년 전 망명작전 중 정보원이자 자신의 연인 최연경을 잃습니다. 네, 왼쪽부터 몸을 살짝 틀어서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내부 첩자 혐의까지 받게 되고는 제3의 세력과 NIS에도 첩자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들의 정체를 쫓기 위해 스스로 사라지는 길을 택하게 되죠. 늘 세상을 경계하며 피곤한 삶을 살던 그의 세상에 어느 날 시끄러운 생명체들이 침투하기 시작합니다. 과연 누굴까요? 네, 궁금합니다. 전 아니에요. 예, 시끄럽지만 전 아니고요. 예, 오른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아, 고맙습니다. 정말 무대가 꽉 차네요. 네. 네, 가운데 다시 한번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 오늘 멋진 사진 많이 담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왼쪽 한 번만 다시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지섭 씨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이어서 정인선 씨와 함께 커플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인선 씨 다시 한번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두 분 다정한 포즈로 또 우리 내 뒤에 테리우스를 네, 여실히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왼쪽부터. 네. 살짝 다정하게, 예, 살짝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네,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인선 씨가 살짝 팔짱 가능하실까요? 네, 살짝. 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이, 좋습니다. 네. 살짝 손하트로 지금 내 뒤에 테리우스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보답하는 거 어떨까요? 예, 미리 보답. 손하트로. 네네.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 부끄럽지만 또 이런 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네. 자, 이어서 가운데. 예. 오늘 정말 이 내 뒤에 테리우스의 인기를 증명하듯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이어서 오른쪽 함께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배우 네 분 단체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두 분 그대로 계시고요. 손호준 씨, 임세미 씨 다시 한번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아, 우리 네 분, 우리 내 뒤에 테리우스를 이끌어갈 네 명의 주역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 여배우 두 분이 가운데 서주시고요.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몸을 살짝 틀어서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내 뒤에 테리우스를 빛낼 네 명의 주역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과연 이들이 펼쳐갈, 살짝, 좋은데요? 네, 느낌 있는데요? 예, 이 정보원인 만큼 약간 이렇게 미스테리한 느낌으로. 네. 자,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정면. 네. 아, 멋집니다. 네. 역시 손하트 한번 해볼까요? 네 분이 함께 손하트. 네. 살짝 어색하지만, 네. 아, 좋습니다. 이게 함께하면 덜 창피하거든요. 네. 자, 이어서 오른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손하트로. 네. 화이팅 한번 갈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네. 정면 보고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이어서 몸을 살짝 왼쪽으로 틀어서 우리 왼쪽 계신 분들을 향해서 하나, 둘, 셋. 화이팅! 내 뒤에 테리우스입니다. 네, 수목에 여러분들 안방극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제작 발표회 깜짝 손님이 등장을 했습니다. 극중 고혜린의 쌍둥이 남매 우리 준수 준이로 출연하는 김건우 군, 오계린 양. 와, 안녕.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으로 가운데로. 네, 아이고, 아유. 또 이렇게 또 소지섭 씨가 버선발로 또 우리 아이들을, 예. 고맙습니다. 가운데에서 우리, 네. 자, 왼쪽부터 우리 친구들, 왼쪽부터. 아이, 예쁘다. 네. 아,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화이팅! 내 뒤에 테리우스, 화이팅! 큰 소리로 화이팅! 아이, 잘한다. 자, 가운데 보고도, 자, 내 뒤에 테리우스, 큰 소리로 화이팅! 오, 와. 아, 정말 동심으로 돌아간 느낌이네요. 오른쪽 바라보고도 한 번 더. 하트 손하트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내 뒤에 테리우스, 우리 준수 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배우분들과 함께 또 우리 박성훈 감독님 모시고요. 단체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겠습니까? 네. 아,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내 뒤에 테리우스의 또 다른 테리우스, 그 뒤에 테리우스, 우리 박상훈 감독님이십니다. 네. 자, 우리 감독님 가운데 서주시고요. 네. 자, 우리 감독님과 함께 또 화이팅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네, 몸을 살짝 틀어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내 뒤에 테리우스, 여러분들의 수목 안방극장을 화려하게 물들이겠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 내 뒤에 테리우스, 화이팅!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밤 연속으로 2회 방송될 예정입니다. 네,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내 뒤에 테리우스 화이팅! 화이팅! 큰 소리로 화이팅! 아이, 잘한다. 네, 수고해주신 우리 출연자 그리고 우리 감독님 감사드립니다. 네, 하나, 둘, 셋 인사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